안녕하세요, 미니만두입니다. 이번에는 레진 그릇을 만들어 보도록 할 건데요. 밖에 어린애들 놀고 있어서 그 소리도 그렇고 지금 옆에 선풍기 소리도 그렇고 많이 날 거예요. 그럼 양해 부탁드릴게요. 이게 완성작이에요. 제가 하나 만들어 봤어요. 어저께 뜯었어요. 일단은 토, 틀로 쓸 거 준비돼요. 저는 이거 아이고 탑마트에서 산 건데 아몬드 초코볼이라는 초콜릿 그거 통이에요. 저는 이거를 쓰도록 할게요. 어머. 이렇게 이걸 쓸게요. 이게 빼기도 되게 편하더라고요. 이거 그 다음에 이쑤시개, 잠깐만요. 제가 이쑤시개가 쓰던 거라서 이쑤시개, 그 다음에 이거는 아까 말했다시피 완성작이에요. 그 다음에 하고 싶은 색깔의 물감. 물감 안 하시고 싶으면 안 하셔도 돼요. 일단 주제 정화제, 레진, 그리고 물감. 물감은 굳이 안 준비해 주셔도 되는데 저는 주황색을 하나 더 만들까? 주황색으로 준비를 할게요. 하나 더 만들고 주황색 물감. 물감 하고 싶은 색. 아, 그냥 청록색 할게요. 청록색이 나온. 그 다음에 붙일 것 준비해주세요. 일단은 받칠 것에다가 레진을 조금 짜주세요. 잠시만요. 제가 어, 아, 저기 주제 조금만 짜도 될 것 같아요. 저, 저, 저거 만드는데 되게 많이 안 썼거든요. 이거보다 조금 짰었어요. 저 경화제 계속 정화제라고 나와요. 근데 레진 이거 어떻게, 주제 정화제 이거 어떻게 만들었는지 되게 궁금해요. 뭔가 나오네. 안 나오는 줄 알고 섞어주세요. 파란색도 살짝 섞어줄게요. 원래 하늘 색깔 하려고 했었는데 파란색도 살짝 섞어줄게요. 물감은 자기 하기 나름이니깐요. 아무거나. 많이 안 썼는데? 되게 많이 안 썼나봐요. 아, 물감 안 쓴 것도 되게 많거든요. 조금.
그거 아쿠아 젤리 만들고 싶었는데 파란색이 다 쓴 줄 알았거든요. 그래서 파란색을 좋아해서 일단은 파란색을 너무 조금 넣었다. <laughs> 조금 넣고 섞어주세요. 어느 정도 섞어주시면 노란색이 돼요. 근데 이 색 할까? 이 색도 마음에 드는데. 제가 워낙 파란색을 좋아해서 여자인데 파란색을 좋아하고 핑크색 되게 싫어하거든요. 여자애들은 노란색 이런 거 좋아하는데 파란색을 일단 섞어주시구나. 뭐 좋아하는 색깔은 자기 나름이니까요. 초록, 청록색, 아, 제가 발음을 되게 정확하게 못하는 것 같아요. 좀 빨리 하다 보니까 말이 빨라요. 청록색도 조금 섞어주시고요. 너무 청록색 같은데. 이게 레진을 쓰다 보니까 많이 손에 묻네요. 많이 안 묻을 줄 알았는데. 보시, 지금 화면으로 보시기에는 파란색, 완전 파란색이 된 것 같으실 거예요. 파란색으로 아마 나올 거예요. 근데 약간 청록색이면서도 약간 파란색이에요. 뭔가 묘해요. 파란색인 것 같기도 하고 약간 청록색인 것 같기도 하고. 초록 계열의 파란색이라고 해야 되나? 약간 그런 것 같아요. 제가 이제 담아주세요. 네, 이거는 어머! 아씨, 손에 묻었다. 어떡해. 이게 묻으니까 되게 찐득하더라고요. 닦고 올게요. 깨끗이 닦고 왔어요. 이제 다시 담아줄게요. 조금밖에 못 담았다. 네, 이게 되게 적어 보이는데 담고 나 보면은 이 정도가 알맞을 거예요. 저는 좀 얇게 만들려고요. 너무 얇나? 너무 조금밖에 없는 것 같은데. 알맞을 줄 알았는데? 저 이거보다 적게 했던 걸로 기억하거든요. 안 떨어진다. 앞부분. 만약에 이렇게 대충 이렇게 해주고요. 펴주세요. 골고루.
이렇게 하면은 양이 딱 맞아요. 펴주시고 굳은 다음에 떼주시면은 이렇게 모양이 나와요. 이상으로 어머 레진 그릇 만들 아몬드 초코볼 틀로 레진 그릇 만들기 레진 그릇 시작할게요. 레진 그릇 만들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빠이빠이.